그럼 로코코 퀴즈쇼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출연자는 로코코의 꽃, 마리 앙투아네트 조세프 잔 도트리슈 로렌입니다.
마리 앙투아네트, 비운의 프랑스 왕비. 좋아하는 건 밤새 댄스 파티와 트럼프 놀이하기. 싫어하는 것은 작문과 예절 수업.
빵이 없으면 고기를 먹으면 될 끼다.
다음 출연자는 막스 데미안입니다.
막스 데미안, 중2병 바이러스를 퍼뜨린 자뻑 왕자. 여기서 잠깐, 중2병이란?
난 평범한 녀석들과는 달라.
특별한 나.
난 고독해. 세상은 암울해.
혼자만의 망상.
야, 너 때문에 잠을 잘 수가 없잖아. 날 좋아하지 말고 어서 꺼져.
병적인 나르시즘과 착각. 다시 출연자 소개로 돌아가서 막스 데미안, 좋아하는 것은 오지랖 넓게 남의 일에 참견하기. 싫어하는 것은 인생 그 자체.
태어나려는 자는 세계를 파괴해야 한다. 새는 신에게로 날아간다. 그 신의 이름은 아프락사.
마지막 출연자는 이름 모를 도둑 고양이.
길가에 돌아다니는 도둑고양이. 내가 뭘 훔쳤다고 도둑고양이야? 어제 참치캔 준 아저씨 고마워요. 오늘 우승한다면 우승의 영광을 친절한 당신에게 돌리겠어요 라고 말하고 있다.
문제를 틀리면 감점이 되고 0점 이하가 되면 단두대의 이슬로 사라지게 됩니다. 신중하게 생각하고 벨을 눌러주세요. 그럼 퀴즈를 시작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저도 참가하게 해주세요. 여기서 상금을 받지 못하면 공과금을 낼 수가 없어요. 저희 집은 빵을 살 돈도 없이 가난하거든요.
브라카노, 빵이 없으면 케이크 먹으라고.
알아서 깨어나라, 소녀.
누군가 내 토슈즈에 압정과 유리 조각을 넣어놨어요. 왜 모두들 날 가만두지 않는 거죠? 내가 너무 예쁘기 때문인가요? 범인을 밝혀야 해요.
범인은 나중에 찾고 시간이 많이 지체됐으니 빈자리에 가서 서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녀의 이름은 장미. 발레리나를 꿈꾸는 가난한 계집애로 피라미드의 제일 아래 단계에 있는 하층민이다. 좋아하는 것은 발레반 선배 처리. 싫어하는 것은 육성회비.
첫 번째 문제는 수학입니다.
이런.
베르사유궁의 창문과
베르사유의 궁은 아름다워요. 제 방 창가에 붉은색 제라늄 꽃이 피었어요. <laughs>
답이 아닙니다. 거울에
어떡해, 너무 긴장돼. 침착하게 정답을 말하자. 정답은 반사입니다.
문제를 끝까지 들어주시죠. 베르사유의 궁의 창문과 거울의 수를 모두 더한 값은?
953.
답은 맞았지만 난 왠지 이런 걸 인정할 수 없어. 창문과 거울의 수가 각각 어떻게 되는지 말씀해주세요. 그렇지 않으면 당신의 답을 정답으로 인정할 수 없습니다.
찍은 답인데 그걸 어떻게 알아?
지금 현재 고양이 씨를 제외하고는 모두 빵점입니다. 고양이 씨가 제일 선두군요. 진짜 고양이 기분 나빠. 다음 문제입니다. 머리를 풀고 하늘로 올라가는 것은?
어떡해, 답은 알고 있는데 목소리가 안 나와. 정답은 귀신이 분명한데 이럴 때 목이.
예, 장미 학생. 답을 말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쩌지? 포기하면 안 돼. 그래, 맞아. 나에게는 발레가 있었지. 하! 모두들 똑바로 지켜봐줘. 내가 표현하는 나만의 귀신을!
오, 놀랍습니다, 장미 학생. 발레로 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런 장미 학생 뒤에서 함께 춤추고 있는 그녀는 누구? 이건 환상이 아니야. 저 여인은 설마 진짜 귀신?
이게 어찌 된 기고?
안 돼! 균형을 잃은 채 도약했어!
성공했군 꼬마. 제법인데?
실수를 극복하고 착지에 성공했습니다.
이번 실수가 채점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그러나 정답을 말하지 못했으므로 감점이 되면서 슬프게도 단두대의 이슬로 사라지겠습니다. <laughs>
어째서! 난 나만의 발레를 완성했어! 나만의 귀신을!
아쉽게도 정답은 귀신이 아닙니다.
귀신이 아니라고? 머리를 풀고 하늘로 올라가는 게 귀신이 아니라니. 그래, 어차피 답이 아니었어. 됐어, 이걸로 만족해.
이런 유치한 답 내 입으로 말하고 싶지 않지만 정답은 연기다.
정답입니다.
사회자는 고양이 말을 모른다. 이래서 컨닝을 했다. 이게 퀴즈쇼지 open book test냐?
마리는 부정행위를 인정할 수 없다.
이 책은 그저 내 캐릭터를 표현하기 위해 들고 있던 설정 소품일 뿐입니다. 시니컬하고 지적인 이미지로 보이기 위해. 꼴사납군. 나는 막스 데미안. 내 스스로 가겠다. 엽!
죄수가 도망간다!
싫다. 이런 막장 퀴즈쇼. 퀴즈가 뭐고 어서 끝내고 집에 가서 골방에 처박혀 게임하고 싶어. <laughs> 남은 참가자는 마리 앙뚜아네트님과 고양이씨뿐. 이번 문제에서 고양이씨가 정답을 맞추면 퀴즈쇼의 우승자가 됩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17세기에서 18세기 유럽에서 미술, 건축, 음악 따위에 유행했던 양식입니다. 조개 껍데기 모양의 장식이라는 뜻의 프랑스어에서 나온 말로 우아하고 경쾌한 것이 특징이며 바로크와 신고전주의의 중간 위치에 있는 이 양식은
의야노, 실수로 부저 눌렀비때.
마리 앙뚜아넷.
<laughs> 메르시 백작, 북쪽 정원의 샘물가에 예쁜 보라색 꽃이 피었어요. 가서 그 마저 좀 구경하고 와도 될까요? <laughs>
탐스러운 블론드, 진주색으로 빛나는 살결, 우아한 몸동작, 이토록 아름다운 분이 또 있을까? 그러나 이제 와서 정신 나간 척해도 소용없어.
에이!
내는 누가 뭐래도 기품 있는 프랑스의 왕비다. 내가 스스로 나갈 거다.
안 속아요!
네, 같은 수법에 두 번 당하진 않는군요. 아듀, 마리. 고양이씨? 정답일까 아닐까? 나는 고양이 말을 모른다고. 정답이든 아니든 집에 가고 싶다. 집에 처박혀 TV 보고 게임하고 인터넷 하면서 지내고 싶어.
<laughs>
축하드립니다. 제1회 로코코 퀴즈쇼의 우승은 고양이씨에게 돌아갔습니다.